사랑한다고 내 귓가에 말해줬던 너의 목소리.
여보세요?
예,
네, 고객님 안녕하십니까. 로또 수입니다.
예,
네, 실례지만 공일공 구일일 고객님 휴대폰 맞으십니까?
예, 맞아요.
아, 네, 고객님 반갑습니다. 고객님께서 저희 쪽 로또수 회원으로 이용 중이신데요.
예,
저희가 지난 육백사십육 회차에 조합수 보내드렸던 것 중에서 삼 등 조합수가 확인되는데 실례지만 로또 구입하셨습니까?
네. 아니요, 구입 안 했어요.
아이고, 너무 아깝습니다, 고객님.
네,
아, 이런 행운을 놓치셨네요.
아,
너무너무 안타깝습니다만 앞으로는 저희 로또 수에서 드리는 조합수를 잊지 마시고 꼭 구입을 하셔서 행운을 좀 함께 하시고요.
네, 예,
네, 고객님 너무 번거로우시겠지만 혹시 저희 홈페이지에 네, 구입은 못하셨지만 이런 안타까운 마음을 한번 글로 남겨주실 수 있으세요?
예. 그, 어디다 남기면 되죠?
후기존에 보시면 당첨 글 등록하기가 있으세요.
예, 네네네.
네, 거기다 한번 올려주실 수 있으신가요?
아, 네네.
아, 네, 너무 감사합니다, 고객님. 네, 앞으로는 좋은 행운 많이 있으시길 기대하겠습니다.
네,
네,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
네.